네, 열매가 많이 달리진 않았습니다. 산초나무입니다. 이 산초나무는 향이 아주 좋습니다. 운향과 식물인데 운향과 식물들의 특징이 독특한 향입니다. 이 산초나무는 물론 초피, 백선, 귤나무 종류들, 탱자나무 등이 운향과 식물들입니다. 네, 지금 열매가 거의 익었습니다. 이 까만 것이 익어서 껍질이 벗겨진 것이고요. 이런 열매도 갖다 말리면 껍질이 벗겨지면서 까만 씨가 나옵니다. 네, 봄철에 부드러운 잎가수는 나물로 이용하고요. 지금 이 억세진 잎도 차를 끓이거나 추어탕에 넣으면 좋습니다. 또 된장찌개나 생선탕 등에 넣으면 잡내를 없애주고 항균작용이 강해서 쉽게 부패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네, 보통 추어탕에 넣는 것이 초피가루인데요. 이 산초가루도 추어탕에 넣으면 좋습니다. 또 덜 익은 열매를 송이째 따서 장아찌를 담가도 좋습니다. 네, 한방에서 이 산초 열매 껍질을 야초라는 약재로 쓰고요. 잎과 가지, 줄기 껍질, 뿌리도 약재로 씁니다. 맛은 맵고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네, 이 산초나무는 비장과 위장 건강에 좋은 약재입니다. 온중 산안이라고 하는데 복부를 따뜻하게 해서 냉증을 없애주고 비장과 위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소화불량이나 식체, 위하수, 속쓰림, 구토와 설사를 그치게 합니다. 위와 장의 기능이 원활해지고 식욕이 증진되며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작용이 뛰어납니다. 네, 또한 폐와 기관지에 좋은 약재입니다. 이 산초를 오래 이용하면 기침이 없어지고 천식을 다스리며 가래를 삭이고 폐 기능이 좋아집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 기능이 높아지고 머리를 맑게 해주며 불면증을 개선합니다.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눈의 피로를 풀어주며 노안으로 시력이 떨어지는 것을 늦추고 눈을 밝게 해줍니다. 이 산초는 또한 행기지통에 작용이 있습니다. 온몸의 기를 잘 통하게 하고 풍한습으로 인한 신체 마비 증상과 온몸의 통증을 그치게 합니다. 신경통, 견비통, 두통, 복통, 치통 등 통증의 효과가 좋습니다. 네, 탈모 방지에도 효과가 있고 각종 피부질환에 좋은데 옴이나 습진, 가려움증, 화상, 백반증, 종기, 아토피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산초는 염증에 우수합니다. 위염이나 유선염, 관절염, 피부염, 비염 등 각종 염증을 완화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이 산초에 대한 최근의 연구 결과는 특히 산초 기름이 면역에 중요한 T세포 발현을 증가시켜서 면역 기능이 크게 강화되고요. 자궁경부암, 췌장암, 대장암 등 각종 암에 대한 항암작용이 뛰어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약재용은 이 송이째 말리면 껍질이 분리가 됩니다. 껍질을 말려서 가루낸 것을 하루에 3 내지 6g 정도씩 이용합니다. 또 껍질뿐만이 아니라 이 열매 전체를 가루내어 복용해도 좋습니다.
네, 이 산초 잎이나 가지, 줄기 껍질, 뿌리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건위작용이 있고요. 관절염 등 각종 염증, 신경통, 요통 등 통증, 신체 무기력증, 해독작용 등의 약효가 있습니다. 산초 잎이나 가지, 줄기 껍질, 뿌리도 잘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30g 정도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여기는 열매가 더 붉습니다. 오늘 산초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